안녕하쌤. 안녕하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만두쌤. 아이고! 이번 시간에는 교류회로에서 RLC 교류회로를 해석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피던스라는 것에서부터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스토리입니다. 임피던스 했고 어드미턴스란 개념도 같이 한번 좀 가져가 보실게요. 자, 임피던스 하면 자, 우리 이런 그림 한번 떠올리면서 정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R, L, C였죠. R 성분 따로 해서 따로 보고, 자, 여기 LC 부분 따로 또 우리가 봤더라 였고, 자, 여기 우리 해석할 때 요건 그대로 R을 갖다 쓰면 되고, 요건 해석할 때 어떻게 해라? J 오메가 L, 그래서 임피던스라고 했었죠. 자, 여기 오메가 L은 JXL 리액턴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더라. 이렇게 하면요, 우리 직류회로에서 해석했던 것처럼 옴의 법칙 이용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방법은 다음 강에서 이어지니까 차근차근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세팅을 좀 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자, 어떻게 해라? 임피던스 J가 붙는데 마이너스 J고 오메가 C분의 1 이렇게 되고요. 자, 이것은 마이너스 J, 요 뒤에가 XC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회로 해석할 세팅이 된 것이고, 자, 이거를 토탈해서 우리가 임피던스라고 했고요. 그 임피던스는 Z 이렇게 해서 는 R 더하기 J X 이렇게 쓸 것이다. 아래와 같이 직렬일 때는 R 더하기 J의 XL 빼기 XC로 표현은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기 JXL과 빼기 부분이 있죠? 이렇게 해서 J로 합친 거예요. J로 묶으니까 이렇게 표현이 직렬일 땐 되더라. 이렇게 이제 가져가시면 되고, 이게 1번, 그리고 2번 어떻게 하라 그랬죠? 2번은 그래프를 그려라 였죠? 이렇게 임피던스 도를 그리면 실수 J, 그리고 여기 R, X 하면 요렇게 이제 해서 세타 생기고, 여기 크기 이렇게 생긴다 그랬죠? 크기, 위상, 그리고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R, X 이런 식으로 크기도 구하고 위상도 구하고 이런 스토리를 방금까지 했던 것이고요. 자, 밑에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어드미턴스입니다. 이건 뭐냐면 병렬회로에서 우리가 병렬회로를 해석할 때는 뒤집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어드미턴스를 도입해서 하면 더 쉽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배우는 것이고, 병렬회로에서 유용하게 사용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시험장에 가져가야 될 결론을 한번 써보면 1번 이렇게 가져가셔야 되고요. 어드미턴스는 Y로 표기를 하고, 자, 는 자, 임피던스를 뒤집은 개념입니다. 병렬에서는 뒤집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뒤집은 거를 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은 받아들이기 쉬우실 것 같고, 자, 결론은 는 이렇게 돼요. 자, 이걸 이쁘게 정리를 하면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R 하고 빼기 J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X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이거를 뭉탱이로 묶어버리면 앞에가 G로 빠지고요. 뒤쪽은 더하기 J, B 이렇게 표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시험장에 가져가야 될 것은 1번 요거 뒤집는 것이 어드미턴스, 그리고 이쁘게 정리하면 요렇게 되고요. 요 앞에 요 뭉탱이를 G로 바라보고 뒤에 요 마이너스부터 요만큼을 우리가 플러스로 요렇게 하자, B로 나타내자, 요것이 우리가 시험장에 가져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3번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이쁘게 정리를 하면 2번 이렇게 정리를 하면 여기서 1번 G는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컨덕턴스 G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셉턴스 B라고 합니다. G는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R의 형태고요. B는 마이너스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X 이런 형태다. 이거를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드미턴스는 뭘 가져가라? 자, 임피던스를 뒤집은 것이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표기가 되고 G 더하기 JB가 되며 G는 컨덕턴스 요만큼, 서셉턴스 B는 요만큼이다를 시험장에 가져가셔야 됩니다. 나는 이거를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를 꼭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보는 게 맞는데 한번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위쪽을 좀 지워볼게요. 요거만 이제 달랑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왜 이렇게 나옵니까? 이걸 사실 제가 봤을 때 이거 외울 수가 없어요. 어떻게 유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시험장 가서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것만 이제 외우시고 여기는 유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봐볼게요. 자, Y 임피던스는, 자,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를 뒤집은 거였죠. 자, 근데 임피던스는 R 더하기 JX라고 했습니다. 넣으면 돼요, 그냥. 넣으니까 R 더하기 JX분의 1 이렇게 되고요.
자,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이거 밑에 J가 있으면 좀 그렇다. 찡그리면서 아, 빨리 올려야겠다. R 빼기 JX 이렇게 짝꿍을 곱해주는 겁니다. R 빼기 JX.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했듯이 자, 요렇게 짝을 곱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된다 그랬죠? 바로 앞에 문제 풀이에서 다뤘습니다. 자, 그럼 앞에 거 제곱 R 제곱 빼기 뒤에 거는 JX의 제곱이 되고 위에는 R 빼기 JX 이렇게 남겠죠? 자, 그러면 는, 자, JX의 제곱을 처리를 하면 J제곱, X제곱 이렇게 되는데 J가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루트 마이너스 1이랬죠. 그럼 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 그 넣으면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넣으니까 R제곱 빼기 빼기 X제곱이 되고 R 빼기 JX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거의 다 왔죠? 자, 여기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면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가 탄생하고 R제곱 더하기 X제곱 분의 R 빼기 JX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이쁘게 실수와 허수 부분을 논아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여러분들 나비 아세요? 나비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하고 요렇게. 자, 나비 모양 나오죠? 자, 분배를 이렇게 좀 해주면 나눠버리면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R은 실수 부분이 되겠죠? 실수. 그리고 여기 빼기 J가 되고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X 이렇게 하면 이쁘게 이쪽이 허수 부분으로 뛸 수가 있겠죠. 아하, 이 과정에 의해서 파란 색깔 박스 과정에 의해서 나온 결론은 이거죠. 자, 여기 실수 부분 R제곱 더하기 X제곱의 R 부분, 그리고 마이너스 J R제곱 더하기 X제곱의 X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크니까 그죠? G로 이제 쿵쾅 처리를 해버리고 여기도 아 뭐가 자지구리해 B로 그냥 탁 묶어서 처리해버려서 컨덕턴스 G, 서셉턴스 B로 얘기를 하더라가 되겠습니다. 결론은 여러분들 노란 색깔 가져가시고요. 이거 외운다고요? 아니, 이렇게 좀 연습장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유도가 되니까요. 그렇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단위를 빼먹었는데 단위 마저 정리해 볼게요. 이 어드미턴스는 단위가 모라고 씁니다. 우리가 임피던스의 단위가 뭐였죠? 방해하는 정도니까 옴을 썼었죠. 이제 그것을 이제 뒤집은 형태니까 모라고 이제 읽고요. 저것은 모라고 하고 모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드미턴스 나왔죠? 자, 그럼 어드미턴스 보고 여러분들은 어드미턴스는 자, 뒤집는 거였어 이렇게 한번 써주시고요. 자, 이거 하면은 R제곱 더하기 X제곱, 앞에 증명하니까 바로 떠오르지 않나요? 여기에 R, 그래서 실수 부분과 마이너스 J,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X 이렇게 됐었죠? 좀만 더 이쁘게 정리하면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R 그리고 더하기 J 마이너스 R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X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요. 자, 여기 파랑 색깔과 빨강 색깔이 보이죠? 이 파랑색은 G로 하자, 더하기 J, B로 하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쪽이 실수부고요. 이쪽이 허수부가 되겠죠. 자, 문제에서는 실수부를 명칭이 뭐냐 이랬으니까 요거는 컨덕턴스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피던스가 다음과 같답니다. 컨덕턴스를 구해봐요. 그럼 빨리 여러분들 어드미턴스를 구해봐야겠다. 이것은 임피던스를 뒤집었을 뿐이다. 자, 그러면 넣어볼게요. 3 더하기 J4분의 1을 넣으시고 는 해서 자, 어떻게 해라? 여기에 이게 분모에 막 J 있는 거가 좀 걸리적거린다. 자, 빨리 짝꿍을 곱해줘라. 이렇게 3 빼기 J4. 자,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이쁘게 떨어지더라 였죠. 자, 그래서 3제곱 빼기 J4의 제곱이 되더라. 여기는 3 빼기 J4가 이렇게 남고요. 는 처리할 때 J4의 제곱은 J제곱 4제곱인데 J제곱, J는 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J제곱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처리가 되더라. 그러면은 마이너스 16 이렇게 하고 J가 없어지죠. 아주 간단해졌네요. 자, 이렇게 넣으면 자, 밑에 9 빼기 빼기 16 이렇게 되죠. 분의 3 빼기 J4가 되더라. 저 반가운 소식이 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가 탄생하고 9 더하기 16 분의 3 빼기 J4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자, 이쁘게 논아볼까요? 자, 나비 보이시나요? 나비 이렇게 실수와 허수로 이쁘게 정리를 하면 여기 실수, 여기 플러스 J, 허수 처리를 이쁘게 좀 하면 여기는 25분의 3이 되고요. 25분의 4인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겠죠. 아, 이걸 어떻게 해라? G 더하기 JB로 나타내겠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뭐 물었죠? 컨덕턴스는 이게 컨덕턴스였죠. 컨덕턴스, 이것이 서셉턴스. 여러분들 큼지막하게 모양을 보세요. G에 해당하는 게 누굽니까? 요만큼이죠. 아, 따라서 G는 25분의 3이 되겠고요. 아유, 계산이 귀찮다고 하면 계산기 쓰면 되죠 뭐. 자, 이렇게 해서 3 나누기 25 빠르게 0.12입니다. 그래서 0.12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보고 정답은 4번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임피던스가 이럴 때 서셉턴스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 뒤집은 거고요. 자, 넣으면 6 더하기 J 8분의 1 이렇게 되고, 아이고, 분모에 J 싫다. 짝꿍 곱하자. 짝꿍 이렇게 6 빼기 J8. 그러면 자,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여기는 6 빼기 J8 그대로 들어오시겠죠? 자, 그러면 J8의 제곱은 J제곱 8제곱, J제곱은 마이너스 8, 8에 64, 빠르게 좀 되죠? 이렇게. 그러면 36. 자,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 되시고요. 64분의 6 빼기 J8이더라. 그럼 100분의 6 빼기 J8이 되고요. 자, 이쁘게 분리하니까 여기 나비 모양 이렇게 분리를 하니까 100분의 6 더하기 J에 마이너스 100분의 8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는 G 더하기 J B더라. 자, 그럼 서셉턴스에 해당하는 게 요만큼이었죠? 100분의 8은 0.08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 보시고 정답은 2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자, 서셉턴스 크기 구해라. 그러면은 여기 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컨덕턴스와 서셉턴스가 뭔지 가지고 가라 라는 문제였고, 자, RL 직렬회로에서 서셉턴스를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요 뒤에서 할 건데 제가 한번 미리 한번 잠깐 해볼게요. 한번 여러분들 보고 되면 좋고 안 되면 뒤에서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자, 저항 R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리액터 L 이렇게 있다. 자, 그럼 우리 서셉턴스 구하기 위해서 어드미턴스는 임피던스 분의 1 해서 여기서 컨덕턴스, 서셉턴스를 이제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은 임피던스를 구해야 되는데, 자, 임피던스 Z는, 자, 보시면, 자, 이거는 그대로 R을 쓰면 되고요. 자, 이 교류에서 이것을 직류 해석하듯이 하고 싶다면 이 L은 어떻게 하라 그랬죠? J 오메가 L로 바꿔라. 즉 이것은 JX 이렇게 이제 바꿔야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임피던스는 R 더하기 원래 JX로 표기가 되는데 여기는 아까 직렬에서는 제가 R 더하기 JX는 XL 빼기 XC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근데 지금 커패시터는 지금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0이니까 날려버리고요. 요만큼만 읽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JXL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럼 넣어볼게요. R 더하기 JXL 분의 1이고요. 자, 좀 여러분들 얼굴 찡그러지나요? 아, 이거 J 분모 있는 거 좀 걸리적거린다. 뭐 짝꿍 곱해라. JXL R 빼기 JXL 이렇게 하시고요. 자, 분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더라. 이렇게 분의 R 빼기 JXL 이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는 자, 그리고 R 제곱. 자, 여기 보니까 JXL 제곱은 J제곱 XL 제곱인데 J제곱은 마이너스죠? 그래서 XL 제곱 이렇게 되더라. 자, 그러면 넣으니까 여기 빼기 빼기 만나니까 더하기 되겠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로 바뀌면서 XL 제곱분의 R 빼기 JXL이 되고요. 나비 있죠? 나비 슉 이렇게. 자, 이쁘게 실수허수 분리하면 R 제곱 더하기 XL 제곱분의 R 더하기 J에 마이너스 R 제곱 더하기 XL 제곱분의 XL 이렇게 되더라. 이것은 실수, 이쪽은 허수축이었고요. 는 G 더하기 JB였죠. 그러면 이 B, 서셉턴스에 해당하는 것은 요만큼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 보고 정답은 이렇게 R제곱 더하기 XL제곱 맞나요? 이렇게 그죠? 정답은 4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우리 교류회로에서 임피던스 부분 같이 봐봤고요. 두 가지 스토리, 임피던스가 무엇인지 전체적인 제가 맵을 그려드렸고, 두 번째는 임피던스에서 크기와 위상 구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임피던스를 뒤집은 어드미턴스는 실수와 허수 부분 나누면 실수는 컨덕턴스, 허수 부분은 서셉턴스 이렇게 가더라 해서 문제와 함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은 여기서 출제되는 것도 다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쌤. 고생했쌤.